안녕하세요. 매일 달리는 남자 라이브 러닝캠 박용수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 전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러닝캠 매일 달리기 55일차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목표 말씀드릴게요. 오늘 목표도 4분 30초에서 4분 40초 페이스로 5km 완주하기입니다. 날짜 인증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날짜는 7월 23일 수요일, 현재 시각 7시 54분이네요. 어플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플 정상작동 확인, GPS 녹색불 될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 볼게요. 오늘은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GPS 녹색불 정상작동 확인했고요. 이제 달리기 시작합니다.
운동을 시작합니다.
라이브 러닝캠 매일 달리기 55일차 조금 전에 시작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다행히 좋아졌어요. 달리기의 날씨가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어제보다 조금 더 좋은 컨디션으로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라이브 러닝캠 주제는 바로 키, 몸무게, 달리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키와 몸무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릴 때 기록 단축을 위해서 충분히 유용한 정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달리기하고 키하고 관련해 가지고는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몇 가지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는 어떨 것 같은지 한번 의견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키가 큰 편이 유리할지 작은 편이 달리기에 유리할지를 의견 달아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부터 재밌는 사실을 몇 가지, 재밌는 의견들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키가 크면 달리기에 유리하다, 이런 내용들을 보면 팔다리가 길기 때문에 보폭도 넓어지고 쭉쭉쭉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그래서 달리기에 훨씬 유리하다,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저는 이 부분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키가 크면 유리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런데 이제 키가 작은 편도 달리기에 유리하다, 이런 내용을 뒷받침하는 이야기들도 보게 되었는데, 일단 키가 클 때, 키가 큰 거 다시 얘기를 하면, 오늘 내용 정리가 조금 잘 안 되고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4분 27초, 거리 1km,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4분 26초.
1km 평균 속도 4분 26초 나왔습니다. 다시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키가 크면 팔다리가 길어서 쭉쭉쭉 앞으로 나아갈 수도 있다. 그런데 단점이 존재한다.
팔다리가 길면 그만큼 모세혈관 속으로 가야 되는 피의 양이 길이가 멀어지기 때문에 심장에 더 빨리 무리가 간다고 해요. 재밌죠? 실제로 팔다리가 얼마나 더 긴지는 모르겠지만 모세혈관 길이로 봤을 때는 그게 어마어마한가 봐요. 그래서 팔끝, 다리끝까지 피가 가려면 키가 작으신 분들, 팔, 다리가 상대적으로 더 작으신 분들보다 심장에 무리가 더 간다고 합니다. 이 말을 거꾸로 말하면 이제 팔다리가 좀 작을수록, 길이가 작을수록 심장에 무리가 덜 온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키를 알아보았고, 이제부터 진짜 조금 더 흥미로운 얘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나의 키와 몸무게는 어떻게 되는가? 처음에 키를 알아봤는데 키는 너무 커도 좋지 않고 조금 상대적으로 작은 키. 그래서 전 세계 선수들 엘리트 평균 키를 알아보았더니 평균 키가 170에서 177 사이에, 남성 기준입니다. 170에서 177 사이에 전 세계 엘리트 선수들의 평균이 형성되고 있다. 이렇게 키까지 알아봤고요. 이제 몸무게를 알아봐야 되는데 쉽습니다. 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키에서, 자, 다시요. 죄송합니다. 키에서 110을 빼셔도 되고 115를 빼셔도 됩니다. 두 가지 차이가 있는데, 키에서 110을 빼면 이제 이거는 기록 단축을 목표로 하는 그런 이제 러너분들의 몸무게인 거고요. 그 다음에 115를 뺀다. 그러면 이 부분은 엘리트 선수들 정도의 몸무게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시 쉽게 키에서 110을 뺄 수도 있고 115를 뺄 수도 있는데, 110을 빼면 기록 단축을 지향하는 러너들, 두 번째 115를 빼면 엘리트급 선수들 몸무게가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예를 들어서 내 키가 180이다. 그러면 110을 빼면 70kg가 되겠죠.
8분 57초 거리 2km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4분 27초.
2km 평균 속도 4분 27초 나왔습니다. 그래서 180이다. 예를 들어서 키가 그럼 110을 빼면 70kg, 115를 빼면 65kg. 이렇게 이제 최적의 몸무게가 구해졌습니다. 단 여기에 두 가지 조건이 선행이 돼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냐면 바로 BMI 지수하고 그 다음에 체지방량이에요. 키하고 몸무게가 똑같은데 체지방량 퍼센테이지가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오늘 힘드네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키와 몸무게, 키에서 110과 115를 빼면 된다. 보통적으로 110을 빼시면 된다. 115는 엘리트 선수들 측정하는 몸무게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선행 조건 두 가지 반드시 맞춰주셔야 됩니다. BMI 지수하고 체지방량. 체지방량은 10에서 14% 이렇게 꼭 맞춰줘야 되고요. 구간은 레인지 안에 들어와 있어야 되고, BMI 지수는 18에서 20, 역시 다시 말씀드리지만 남성 러너분 기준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선행 조건이 돼야 아까 말씀드렸던 키에서 110을 빼시면 그게 이제 내가 달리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몸무게를 알게 됩니다. 그러면 일단 체지방량하고 BMI를 체크를 하시고, 인바디 재면 바로 나오잖아요. 체지방량하고 BMI 지수 두 가지를 체크를 하셔서 선행조건 구간에 맞춘 다음에 그 정도가 됐을 때 이제 키에서 110을 마이너스 하시면 이게 이제 내가 달릴 수 있는 최적화된 몸무게가 되는 겁니다. 3km까지 호흡 조절하고 속도 보고 말씀드릴게요.
13분 27초 거리 3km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4분 28초.
3km 평균 속도 4분 28초 나왔습니다. 컨디션이 어제보다는 조금 좋아진 것 같은데 그래도 평상시보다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잘 인지를 하면서 뛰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키하고 몸무게에 대한 여러 가지 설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봤어요. 여러분들 달리기 하실 때 조금이라도 적용을 시켜서 유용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왜 오늘 이 말씀을 드렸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분명 오늘 말씀드린 최적화된 몸무게에서 뛰지 않으신 분들, 몸무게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 그 몸무게가 적던, 그 몸무게가 많던. 안녕하세요. 지금 지나가신 분도 로드에서 계속 마주치시는 분인데 대단하신 분입니다. 저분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거의 매일같이 뛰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래요. 체형을 딱 봐도 알 수 있잖아요. 러너의 방금 말씀드렸던 엘리트 러너 정도 구간에 속하는 그런 바디 컨디션입니다. 다시 이 말씀을 왜 드렸냐면, 만약에 지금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내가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이 몸무게 구하는 공식보다 더 몸무게가 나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분들한테는 달리기가 훨씬 더 정상 레인지, 그러니까 평균 레인지에서 뛰시는 분들보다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말 힘든 거를 해내고 있으시는 거다. 만약 그 힘듦을 이겨내고 넘어간다면 나의 몸이 평균 레인지 안에 들어올 거고, 그러면 달리기가 조금 더 쉬워질 수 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힘내셔라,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대단한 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정말 힘든 거를 매일매일 해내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확신합니다.
18분 3초 거리 4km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4분 30초.
4km 평균 속도 4분 30초 딱 나오고 있네요. 그 다음 한 가지만 더 짧게 말씀드릴게요. 반대의 경우 키에서 110을 빼서 몸무게를 구했는데 이 평균 언더다, 이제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몸무게의 경우의 수가. 그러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평균에 계신 분들보다 조금 더 좋은 컨디션의 몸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나는 더 기록을 단축할 수 있다, 나는 더 달리기에 조금 더 최적화된 몸을 가지고 있다 라는 생각으로 쭉쭉쭉 연습을 하시면 분명히 기록이 향상되는데 좋은 효과로 작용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평균에 있든 평균 아래에 있든 평균보다 위에 있든 서로 다 각자의 그런 마음 상태를 가지고 달리기를 하면 결국에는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상상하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게 제 취지예요, 오늘.
오늘 라이브 러닝캠 55일차 키하고 몸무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내용 자체가 러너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이제 한 400m 정도 달리기 하고 마친 다음에 마무리 할게요. 200m 정도 남았네요.
22분 30 운동을 완료했습니다. 시간 22분 35초, 거리 5.01km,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4분 30초.
음성에서는 4분 30초, 화면에서는 4분 31초 이렇게 나왔습니다. 구간별 속도 한번 볼게요. 4분 27초 1km 구간, 4km 구간까지 점점 느려졌네요. 의도치 않은 포지티브 스플릿을 진행을 했습니다. 4km 구간까지. 그리고 5km 구간에서 반짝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았고요. 지금 저번 주에 계속 무리하면서 달리기를 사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여행 일정을 소화하면서 달리기를 해봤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매일 달리기의 타이틀을 걸고 달리기를 한다는 그런 마음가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타이틀을 걸지 않고 달리기를 했다면 아마 멈췄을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약속드린 거고 최대한 지키기 위해서 쭉 진행을 해보려고 조금이라도 빼먹지 않고 달리기를 했습니다. 오늘 회복이 조금 됐는데 그래도 일본 가기 전보다는 아직은 덜 된 것 같아요. 오늘 내용 요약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중요한 부분입니다. 달리기 영상 안 보시고 이 부분만 딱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매일 달리기 55일차 라러캠에서는 키와 몸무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마라톤에 최적화된 키는 몇 정도일까? 전세계 엘리트 선수들 평균을 보았더니 167에서 170에서 177 남성 기준입니다. 170에서 177이 평균 키에 이렇게 구간이 정해져 있었고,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적용을 시켜야 될까? 이제부터 말씀드릴게요. 키에서 110을 빼셔도 되고 115를 빼셔도 됩니다. 110은 기록 지향을 하는 러너분들, 그 다음에 115는 완전 엘리트 선수분들, 이렇게 구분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예를 들어 키가 180이다 그러면 보통 기록 지향, 기록 단축을 지향한다고 할 때 110을 마이너스 하시면 70kg가 됩니다. 그러면 나는 달리기에 내 몸의 몸무게는 70kg 정도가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몸무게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단 두 가지의 선행 조건이 있습니다. 두 가지의 선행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 BMI 지수, BMI 지수가 18에서 20 낮은 수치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반드시 지켜주셔야 되고, BMI 지수. 그 다음 두 번째 체지방량, 체지방량이 10에서 14% 여기 구간, 이 두 가지의 조건을 만족하신 상태에서 키가 됐을 때 이제 마이너스 110을 하시면 이게 나에게 최적화된 그런 달리기 몸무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내용 정리까지 해보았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매일 달리기 56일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새벽에 나가서 운동과 달리기를 하신 분이 계시다면 정말 수고 많으셨고 대단한 일을 하셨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후에도 응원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매일 달리기 56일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